안녕하세요. 아르떼플로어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명절 전에 한번 찍어 보려고 해요. 매장 안에 있는 식물들을 보여드리려고 네, 이렇게 켰습니다. 밖에도 이렇게 호접란 선물, 요렇게 선물용으로 보자기 포장해서 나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제가 가을 인테리어를 한번 해봤어요. 낙엽 마크라메 공예로 요렇게 해놓고요. 얘는 너무 귀엽죠? 요렇게 이제 꽃기린이에요. 꽃기린인데 요렇게 참 미니미니한 애를 다육식물처럼 요렇게 이제 키우는 거죠. 밖에는 이렇게 대품으로 된 핑크 왕꽃기린도 있어요. 자, 이렇게 바질트리도, 바질트리 너무 향기 좋은 것 같아요. 바질트리도 있고요. 초코리프도 굉장히 잘 자라고 있어요. 한번 이제 가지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더 수형이 예뻐지니까요. 저기 여기는 스트렙토카르푸스 존인데 여기 보면은 사생카라는 애가 너무 꽃을 예쁘게 잘 피우고 있어서 한번 보여드려요. 꽃대도 엄청나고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난번에 이제 번식해 놓은 실버 클라우드도 굉장히 풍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리들리, 박쥐란 리들리도 지금 또 이렇게 잎이 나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귀엽죠? <laughs> 크리스탈리넘인데요. 네. 제가 집에 있는 안스리움들이 자꾸 잎이 타고 관리가 잘 안 돼서 매장으로 다 가지고 왔거든요. 거의 가지고 왔는데 여기서는 신엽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잎 탄 것도 없이 잘 견뎌주고 있어서 잘 자라주고 있어서 너무 기특해요.
여기 보면 딸기 싱고니움도 있는데요. 스트로베리 싱고니움은 다른 싱고니움에 비해서는 굉장히 성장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아요. 이제 또 잎이 이렇게 나고 있어요. 핑크 프린세스인데 얘기도 잎 색깔 참 예쁘게 나오고 있죠. 얘도 론데리 파티타임인데요. 너무 이제 흙에 영향이 없는 것 같아서 새로 또 이제 갈아줬거든요. 그랬더니 밑에 가지들도 많이 나오고 건강해졌어요. 잎 색깔이 훨씬 더 진해졌어요. 여기 무늬 민트 아단소니, 민트 아단소니도 잘 자라고 있고, 필란서스 페어리. <laughs> 발음하기가, 네, 얘도 이 꽃 좀 보세요. 이 꽃이 다 수정이 돼서 이제 막 이렇게 막 퍼지죠. 얘는 스노우 화이트 막. 얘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칼라디움인데 이렇게 보면 굉장히 이렇게 짱짱하게 자라요. 원래 길게 나오는 칼라디움도 있잖아요, 잎이. 그렇게 되면 지지대도 세워주고 그래야 되는데 얘는 그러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밑에는 제가 이제 번식해서 무늬 삭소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번식해서 키우고 있고요. 그러니까 저희 가게는 구석구석 이렇게 살펴보면 볼 게 많은 <laughs> 그런 가게입니다. 캔디 스트라이프 베고니아도 색깔 너무 예뻐요. 요거는 핫스팟이라는 베고니아고요. 자, 여기 보면은 또 이제 스카피게라도 있어요. 스카피게라는 이렇게 테두리가 갈색으로 나서 동글동글한 게 귀여운 식물이죠.
그리고 또 여기는 보면 핑크 싱고니움. 핑크 싱고니움도 키우기 쉬운 식물 중에 하나예요. 자, 여기를 또 숲을 헤쳐서 보면 저 베고니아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 엄청 예쁘게 자라는데 한번 잎 색상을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지? 와, 이 펄감이 가득한 핑크가 완전 잎에 눈이 너무 예뻐요. 블랙포레스트도 지금 신엽 내면서 잘 크고 있어요. 얘는 필로덴드론 옥시카르디움 라임이고요. 여기도 이제 또 신엽 펼쳐지고 있네요. 자, 여기 제가 그냥 번식시키려고 키우고 있는 연잎 꼬리고사리인가요, 얘가? 맞네요. 연잎 꼬리고사리. 얘는 뭐죠? 그늘 돌솔 이끼. 잘 모르겠네요. 아, 여기 이케아 온실장에 보면은 여기 보면 암피옥서스도 요번에 분갈이를 했어요. 그리고 요번에 이제 무늬 수박 페페들 많이 나와서 요렇게 온실 안에서 케어하고 있습니다. 실습 적응하면 판매를 할 거예요. 그리고 오리발 시계초도 너무 귀엽게 이렇게 나와 있죠. 빛을 잘 받으면 이렇게 핑크핑크한 잎맥이 너무 귀여운 식물이에요. 아, 여기 <laughs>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건 손님이 이 분갈이를 이제 있던 식물을 이제 새로운 식물로 바꾸고 싶어 하셔가지고 했는데 이게 한 줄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제가 따로 심어 드릴까요? 그러니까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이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다음에 오시면 제가 예쁘게 키워 놓을 테니까 이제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가져가세요. 그래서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 진짜 잎 모양 보세요. 잎 색깔 보세요. 너무 예쁘게 나왔죠.
요게 새로 나온 줄기예요. <laughs> 또 오셨으면 좋겠네요. 예쁘게 큰 식물 보러. 자, 또 아래쪽에 보면은 이렇게 포게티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포게티 신엽이 나왔네요. 얘 이렇게 엄청 좀 크죠? 그리고 얘 이름이 뭐였더라? 이 베고니아. 이 베고니아 이름을 금방 까먹었어요. 잎 뒤에 무늬가 너무 환상적이지 않아요? 오, 엄청 커요. 건강하고, 예, 스토어에 올려져 있습니다. 자, 고사리들도 잘 자라고 있어요. 네. 또 다른 걸 보여드리자면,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오, 럭셔리안스입니다. 신엽이 저만큼 커졌어요. 럭셔리안스가 이제 제가 집에서 키운 지 오래됐거든요. 그런데 잎이 가장자리가 계속 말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매장으로 가지고 와서 이제 구엽들은, 시든 잎들은 다 잘라내고 이제 요 잎 한 장 남겨놨었거든요. 그런데 이 잎보다 지금 신엽이 새로 나온 잎이 훨씬 더 크죠. 와, 너무 멋지게 잘 크고 있어서 뿌듯한 우리 럭셔리입니다. <laughs> 아, 정말 너무 뿌듯해요. 이렇게 대품으로 키워서 나중에 매장, 저거는 판매는 하지 않고요. 제가 가지고 있다가 매장을 더 넓혀서 이제 가게 되면 거기에 장식해 놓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 안스리움은 이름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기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갈색 잎으로 붉은 색으로 잎이 너무 잘 나고 있죠. 붙여놓으면 안 되겠다. 살짝 떨어뜨려 놔야지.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우리 럭셔리.
그리고 여기는 클라리네비움인데요. 저 뒤에 보시면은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시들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꽃이 이렇게 좀 번갈아 가면서 펴서. 폴리포디오이데스, 얘는 저는 제가 잘 못 키우는 것 같아요. 여기가 또 이렇게 여기 잎이 가득했었는데 다 하엽지고, 여기서 지금 이제 적응하고 나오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열심히 잘 키워봐야 되겠죠? 자, 또 뒤로 가보면 뭐가 있을까요? 아, 여기 오블리쿠아 페루도 있네요. 자, 뒤쪽으로 가보면 여기는 오일펀이 청광일엽이라고 하는 오일펀, 색감 정말 너무 예쁘죠? 푸릇푸릇한 청광 오일펀이 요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또 뒤쪽인데요. 여기는 얘도 싱고니움 이제 트리컬러, 레드 스팟 트리컬러인데 색깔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연잎 베고니아도 요렇게 크고 있고요. 그리고 저기 안에 신닌기아 같은데 이제 꽃, 얘가 지금 꽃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근데 제가 지금 꺼낼 수가 없어요. 얘가 줄기가 짱짱하게 크지 못해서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자라고 있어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꽃대는 엄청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얘를 어떻게 디피를 해야 될지. 우리 챔버라인이 어떡해요. 잎이 요렇게 나왔어요.
얘도 럭셔리 같은데 라디칸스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조금 더 키워보겠습니다. 아, 얘는 먼저 이제 휘토니아 핑크 엔젤이라고 하는 애인데요. 얘도 너무 귀여워요. 얘는 구하기가 조금 힘든 피토니아예요. 그리고 여기도 크리스탈리넘이 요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지난번에 이 미니 바이올렛 그냥 꽂아 놓으면 된다고 작게 나온 개체를 요렇게 꽂아 놓았더니 신엽 나오면서 잘 자라고 있어서 기특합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얘는 무니로즈 베고니아인데 지금 요렇게 새끼 애기 잎들을 내고 있어요. 너무 귀엽죠? 얘는 베고니아 핑크 서프라이즈라는 애예요. 잎이 요렇게 핑크 펄이 은펄, 핑크 펄 요렇게 이제 같이 막 되어 있어서 얘도 굉장히 예쁜 애예요. 여기도 꽃이 핀 애가 있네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도 사생카네요. 요즘 지금 사생카가 꽃을 피우는 시기인가 봐요. 사생카가 <clears throat> 요렇게 꽃을 예쁘게 피우고 있어요. 얘도 피우고 있네요. 얘는 민들 리틀맨, DS 리틀맨이라는데 꽃봉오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얘는 베고니아 SP라고 해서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베고니아 SP라고 해놨는데 얘도 이제 신엽 이렇게 나오면서 잘 적응해서 크고 있고요. 몽둥이만 남았던 프라이덱을 지금 물꽂이에서 뭐 다시 심었더니 이제 신엽 잘 내주고 있네요. 플로리다 뷰티 바리에가타도 신엽 나와서 이렇게 했는데 얘는 후발색이라서 무늬가 어떻게 나올지는 지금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얘는 벌써 물이 말랐네요. 얘 정말 물봉선한데 무늬 물봉선하거든요. 정말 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물을 한번 다시 줘야 되겠습니다. 자, 아이고 떨어져. 이 호야 이름 아시는 분 계시면 좀 알려주세요. 이 호야가 너무 멋지게 자랐는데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나왔다가 요렇게 나왔다가 무늬가 잘 나왔다가 제가 얘를 이 빈티지 화분에 심으면 너무 멋질 것 같아서 화분을 이렇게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놔두면 너무 멋지죠. 여기도 이렇게 줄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얘는 좀 스크래치가 났는데 스크래치가 나도 자연적으로 자기가 이렇게 아물어요. 이렇게 해서 라인 예쁘게 위에 선반에 놓고 키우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드라이나리아 리기둘라 화이트인데요. 얘도 아이고 안돼 안돼. 자, 이렇게 잎이 멋진, 너무 멋져요. 지난번에 얘를 보여드렸었나요? 다바나 고사리 이제 이렇게 대품으로 키우면 멋지게 자란다는 거. 몬스테라 알보도 지금 bottom, 얘는 bottom이었는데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얘는 제가 다 죽어가던 핑크 미칸 바리에가타를 이렇게 살려놨습니다. 얘는 노란 꽃이 피는 군자란이에요. 여기 핑크 무늬, 핑크 아디안텀도 이렇게 한쪽에 더 있고요. 좀 열심히 키워봐야 되겠어요. 이제 집에서 관리가 안 되다가 여기 오니까 잘 되네요.
포토엔시스도 이렇게 빛을 바라보고 있네요. 식물 등 쪽으로. 포토엔시스도 너무 귀엽죠. 여기는 이제 파리지옥하고 끈끈이 주걱인데 손님들이 끈끈이 주걱이 꽃이 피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꽃봉오리가 안 열렸는데 지금 저기 고객님 대신에 제가 식물 등 보여주면서 케어하고 있어요. 한 5시간에서 6시간은 햇빛을 봐야 잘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무늬 로즈 베고니아는 아니고 스파이더 베고니아인가? 하여튼 그런 건데 이제 얘도 이렇게 신엽이 나왔어요. 오늘 식물은 여기까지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명절 연휴 잘 보내시고 또 고향길 오실 때도 무사히 잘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부모님들도 뵙고요. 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